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이면 생각나는 다육이 방울복랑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한쪽은 하우스에서 여름을 보낸 방울복랑금의 모습이고요. 이 옆에 있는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동양집 걸이대에서 여름을 보낸 방울복랑금입니다. 보통 방울복랑금 생각하면 여름에 약해가지고 줄기에서 잎이 다 떨어지면서 앙상한 줄기만 남는 그런 걸로 대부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부지런하면 그렇게 잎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도 건강하게 겨울과 이렇게 만나면서 풍성한 수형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작년 여름에 줄기만 앙상하게 남았던 방울복랑금 모습이 이렇게 겨울이 오니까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저 옆에 있는 무지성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서서히 회복을 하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더위에 약한 거는 맞습니다. 더위에 약하기 때문에 여름이 오기 전에 항상 관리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다육이긴 하지만 이 가을 이후부터 내년 봄까지는 또 알록달록하게 단풍이 들어가면서 멋진 희귀식물 대표 품종으로서 손색이 없을 만큼 키우기가 재밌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동양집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이 방울복랑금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단 여름에 잎이 뜨거운 햇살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해가 들어오지 않는 그늘에 놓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사이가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는 웃자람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웃자람 같은 경우는 시간을 두고 보면 이렇게 멋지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효과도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방울복랑금은 이렇듯 여름만 잘 버틴다 그러면 이렇게 또 멋진 모습으로 키울 수 있는 몇 안 되는 희귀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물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물을 줄 때는 저면관수로 물을 줘야지만 이 친구들이 물을 듬뿍 이 잎에 담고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2월부터는 2월 한 달, 그러나 2월 한 달만큼은 단수를 해서 이 친구들이 뿌리 냉해를 받지 않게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좋고요. 1월까지는 물을 주면서 풍성하게 키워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화분 같은 경우는 거의 30cm가 넘어가는, 지금 옆에 있는 화분 같은 경우는 난화분이었습니다. 이 친구가 너무 여름에 작은 화분에서 성장을 하면 뿌리가 녹아내릴 것 같아 가지고 이 난화분에다가 자리 잡아줄 만큼 화분이 큽니다. 보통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랫동안 키우기 위해서는 처음 구입할 때 너무 작은 것을 구입을 하면 여름을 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름을 보내기 위해서는 꼭 봄에 기존 뿌리를 많이 제거를 하고 새 뿌리를 내려서 자리를 잡아줘야지만 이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여름에 덜 힘들어합니다. 이 방울복랑금은 줄기만 살아있으면 언제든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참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가 그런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줄기만 이렇게 살려가지고 이제는 그 줄기에서 작은 자구들이 태어나면서 이렇게 빼곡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면 참 이 방울복랑금이라는 품종이 얼마나 생명력이 강하다는 것을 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방울복랑금은 자구 번식을 어떻게 하냐면 잎꽂이가 안 됩니다. 잎꽂이는 안 되고요. 줄기 적심을 해서 줄기를 삽목을 하는 방법으로 키워야지만 되고요. 지금 이쪽 부분을 보면 줄기를 자른 부분이 보이죠. 줄기를 잘라 가지고 이 옆부분으로 해가지고 세 가지가 나오면서 약간 빈약해 보이는 것을 메어주면서 개체 번식도 할 수 있는 그런 번식법을 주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집에서는 그래서 이 자구를 늘기 위해서는 겨울보다는 봄에 줄기를 잘라 가지고 뿌리를 내려 가지고 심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키우다 보면 줄기 이 자른 부분 줄기에서 자구가 나오는데 햇살을 보지 못하면 이렇게 줄기가 가늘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 가늘게 성장하는 줄기 같은 경우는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가 잘 드는 쪽으로 화분을 돌려 가지고 이쪽 부분이 해가 많이 받게 만들어 준다 그러면 이렇게 줄기가 두껍게 만들어지면서 성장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방울복랑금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오랫동안 풍성하게 이런 모습을 보고 키우기 위해서는 봄에 새 뿌리를 내려 가지고 화분에 잘 안착만 된다 그러면 여름에 반음지에 놓고 키워도 이렇게 걱정 없이, 하우스에서 올해 여름이 얼마나 더운지는 아마 다육이를 키웠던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우스에서도 이렇게 멋지게 모양을 만들면서 성장을 시켰는데요. 그 화분 위치가 어떤 위치였냐면 지금 이렇게 관엽들 중간 사이, 그러니까 햇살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 곳에다가 이 방울복랑금을 배치시켰습니다. 지금 안쪽에 보이는 창철화 그 자리에 방울복랑금이 위치했다 그러면 지금 전체 모습을 보면 햇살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여름을 보냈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이제 성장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칼슘제 정도는 쳐주는 게 좋고요. 저는 예전에는 가루 형식의 칼슘제를 쳤다 그러면 요즘은 칼슘킹이라는 액체 형식의 이 칼슘제를 쳐줍니다. 이 칼슘제 같은 경우는 종합영양제를 쳐주는 것도 좋지만 이 여름과 겨울에 뿌리가 냉해를 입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것을 많이 도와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집에서 겨울 추위가 좀 무섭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칼슘킹이라는 것을 한번 뿌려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이 희귀식물 방울복랑금을 구입할 때는 꼭 건강한 방울복랑금을 구입해야 됩니다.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방울복랑금처럼 이렇게 녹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구입해야지만 오래 키울 수 있고요. 절대 구입하지 말아야 되는 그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란 부분이 강한 그런 줄기가 많이 붙어 있는 그런 방울복랑금은 저렴하다 그래도 구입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노랗게 잎 전체가 노랗다라는 것은 광합성 작용을 제대로 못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 같은 경우 이 겨울 햇살은 잘 견딥니다. 그러나 여름 햇살에는 다 녹아서 떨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대부분 실패를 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런 모습 참 예쁘죠. 그렇지만 이 겨울에 약한 성질을 보이기 때문에 절대 희귀식물 방울복랑금을 처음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완전한 올금을 가진 그런 수형을 가진 방울복랑금은 구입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꼭 이런 녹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얼굴을 가진 방울복랑금을 구입해야지만 오랫동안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방울복랑금은 이제부터 물을 주면서 키워야 된다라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면관수로 1시간 정도 담가 놨다가 꺼내 가지고 대략 20일에 한 번씩만 줘도 충분하니까 너무 무리해서 주기보다는 안전하게 화분 구석구석 물이 침투할 수 있게 저면관수로 물 주는 시기를 좀 늦추더라도 완벽하게 물을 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가을이부터 조금씩 성장했던 방울복랑금이 이제는 서서히 성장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일주일마다 와서 보면 이만큼 또 성장했네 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방울복랑금 매년 여름을 살짝 무섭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렇게 또 추운 계절이 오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성장해주는 매력적인 식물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